자, 이런 분수랑 이런 분수들이 같대요 라고 되어 있는데, 자, 물론 이제 이쪽 우변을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번분수 정리해서 얘랑 같은 꼴로 만드는 것도 방법이기는 한데 미지수가 너무 많고 수식이 좀 복잡하죠. 생각을 좀 다르게 해보면, 자, 이제 이십구분의 육십칠이라는 녀석이 어떤 자연수가 빠져나가고 그 뒤에 어떤 분수가 있어요. 이니까 마치 우리가 초등학교 때 썼던 대분수 같은 느낌인 거지. 그래서 육십, 어, 육십칠을 이십구로 한번 나눠 봅시다. 육십칠을 이십구로 나누면 몫이 이가 되겠죠. 그리고 오십팔이니까 나머지가 구가 떨어지겠지. 그래서 이십구분의 육십칠이라는 녀석은 이제 몫이 이가 있고요. 이십구분의 구가 남아요. 이런 얘기겠지. 자, 일단 그래서 자연수가 떨어져 나간 녀석은 A가 일단 이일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이십구분의 구라는 숫자가 여기 이쪽 분수랑 같아야 되는데 문제는 분자가 구가 아니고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분자 분모를 그냥 구로 나누어 봅시다. 그러면 얘는 일이 될 거고 얘가 구분의 이십구 이런 꼴이 될 거잖아. 그러면 분모에 있는 이 구분의 이십구라고 하는 분-, 분수가 여기 분모랑 이제 같아야 되는 거겠지. 자, 그러고 놓고 보니 아까랑 똑같은 개념인 거죠. 구분의 이십구가 이 위에 있는 분자는 보지 마시고 구분의 이십구라는 녀석이 여기 분모에 있는 b 더하기 c 더하기 d분의 일분의 일 뭐 이런 거야. 그럼 이제 또 똑같이 이십구를 구로 나눠봐. 그러면 구, 삼, 이십칠에서 이가 남겠네. 그러면 몫으로 삼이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구분의 이가 남는 녀석이 요 분수가 되는 거겠죠. 역시 분자가 일이니까 구분의 이로 놓지 말고 위아래 이로 한번 나눠서 일이 되고 얘는 이분의 구가 돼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b는 삼이었고, 자, 이제 이 이분의 구란 녀석이 요 분수인 거잖아. 이분의 구란 녀석이 c 더하기 d분의 일이에요. 근데 이분의 구라는 건 사에다가 이분의 일을 더한 거랑 똑같으니까 c는 사였을 거고 d는 이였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제 A, B, C, D가 쭉 나왔으니 다 더하면 되겠죠. 오에다가 육 더했으니까 답은 십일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이제 마치 대분수의 개념처럼 몫을 계속 바깥으로 쳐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남는 분수들을 가지고 나머지들을 계산해 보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한번 차근차근 해보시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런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나왔을 때 뭐 헷갈리지 않고 잘 푸실 수 있을 겁니다.